안녕하세요. 장폴더티비의 김피디입니다. 인사드려야죠. <laughs> 오늘은 양향자 의원의 어제 대전에 있었던 계엄 사과 발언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제가 어제 방송을 했었는데 양향자 의원 거를 몰랐어요. 근데 라이브를 하다가 아, 우리 신라공주님께 말씀을 해주셔갖고 제가 오늘 좀 유심히 좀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양향자 의원의 계엄 사과 발언과 아울러서 좀 국힘의 구조적인 문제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한번 해볼까 싶어요. 음, 먼저요. 정치인은 누구나 소신을 말할 자유는 있습니다. 그건 국회의원의 어떤 그런, 어, 기본이자 헌법이 허락하는 권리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요, 그 소신의 어떤 그런 내용이 아니라 그 소신을 언제 어디서 어떤 맥락에 따라 이야기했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 좀 이걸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그 대전에서 열린 집회에서 양향자 의원이 계엄과 관련해서 사과가 필요하다는 취지의 발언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문득 드는, 생, <laughs> 드는 생각이 <laughs> 왜 쓸데없이 <laughs> 대전 와서 저 말씀을 하시는지. 물론 이분은 저희가 잘 아시, 아, 아는 바와 같이 민주당에서 오신 분이에요. 그래도 뭐 저희 그 최고위원이죠. 지금은요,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 대표 체제로 가고 있습니다. 항상 이제 강력한 원팀을 만들겠다는 기조를 지금 당대표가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하필이면 그 당대표의 어떤 정치적 고향인 대전에서 그 기조와 반대되는 메시지를 던진다는 거는 그게 좀 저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 정치인은 소신을 말할 수 있어요. 말해야죠. 하지만 모든 말에는 어떤 그런 책임이 따릅니다. 이게 소신이라고 해서 아무 때나 아무 자리에서 아무 방식으로 말하는 게 소신이 아닙니다. 그건 정치적 연출의 어떤 미숙이고요. 혹은 정치적 계산 부족, 혹은 존재감 과시로 보일 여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여지는 정무적으로 치명적입니다, 여러분. 지금 국민의힘은요, 내부 갈등을 최소화하고 확장성을 확보해야 될 시기입니다. 그래서 장 대표가 계속 원팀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도 확장을 안 하겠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내부 결속부터 먼저 하자는 얘기를 끊임없이 지금 하고 있죠.
당대표는 장동혁입니다. 현재 당원들이 직접 선출한 당대표고 최고위원도 그 틀 안에서 역할을 부여받은 거죠. 양향자 의원 또한, 양향자 의원 또한 당내 경선을 통해 그 최고위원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최소한 당대표가 가는 방향과 그 틀의 원팀이라는 메시지를 따라야 되는 그런 책임이 이분한테도 있어요. 이 소신발언 좋습니다. 하지만 조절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제 얘기는. 특히 당대표의 정치적 고향에서, 그리고 대전이라는, 뭐 대전이라서 그랬나요? <laughs> 대전이 좀 이제 반반 정도 있으니까. 그런 지역에서 굳이, 굳이 그런 말을 꼭 했어야 했나? 전형적인 저는 타이밍 미스라고 봐요. 예. 이 대전은 이 장동혁 대표의 정치적 고향이죠. 여기서 출발을 했었고, 여기에서, 어, 또 기대를 거는 그 당원들이 많습니다. 대전에서 장 대표를 믿는 당원들이 여기서 출발하셨으니까요. 저도 그 중에 한 사람이고요. 그런데 그런 무대에서 대표의 기조와 어긋나는 발언을 한다? 야, 물론 뭐 정치적 메시지를 해석을 하면 나는 장 대표와 다른 길로 갈 수 있다, 뭐 혹은 내 존재감을 보여주는 게 중요하다, 뭐 이렇게 판단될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말하는 순간요, 언론은 바로 프레임을 씌웁니다. 프레임. 그 양향자 의원 또 발언 나고 안 그래도 좀 시끄러워 죽겠는데, 또 이제 그 레거시 미디어에서 나오는 그런 그 타이틀들이 이런 거잖아요. 국민의힘 내부 균열, 뭐 장동혁 대표 리더십 균열, 뭐, 예? 이런 프레임들이 당 전체에 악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제가 어제 그 나경원 의원에 대한 찌라시 얘기를 했었죠. 이게 하나의 상징을 내세우는 겁니다. 이제 흔들기 시작하는 건데, 제가 이런 얘기를 한번 드려볼게요, 여러분. 지금 환율이 천오백 원의 고환율 시대입니다. 근데 우리가 천오백 원에 대한 어떤 그런 트라우마가 있어요. 왜냐하면 아이엠에프 때도 천오백 원 기점을 뚫고 그 경제가 위기일 때마다 이제 환율이 천오백 원 시점에서 시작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 고환율 기조가 지금 몇 년 새 계속 기, 계속 유지가 되고 있어요. 이천이십 년도까지만 해도 환율 방어를 되게 잘하는 국가였습니다, 대한민국이. 근데 환율이 지금 계속 오르고 있어요. 왜 오를까요? 여러분들 많은, 이 생각 한번 안 해보셨어요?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근데 가장 큰 이유는요, 환율이 오를 거라고 믿는 부분이에요. 환율이 오를 거라고 믿으면요, 사람들은 미국에 대한 투자를 더 눌-, 높입니다. 그리고 기업들은 지금 미국에서 돈을 많이 써야 돼요. 엘지니, 하이닉스, 에스케이니, 현대니. 그러면 이런 기업들이 미국에서 달러를 벌어오면 그 돈을 원화로 바꾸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쓸 돈도 많지만 달러가 계속 오를, 오를 것 같으니까.
제가 무슨 말씀하시는지 아시겠죠? 이 당도 마찬가지입니다. 당도 하나된 모습으로 어떤 일사불란하게 움직여야지, 그래야 국민들이 그 당을 믿고, 어? 일종으로 경제적 관념으로 좀 투자를 할 거 아닙니까? 믿어주고 한 표를 행사해 줄 거잖아요. 저는 이게 답답하다는 거예요, 지금 이게. 아니, 정치인은 항상 존재감에도 고민합니다. 이해해요. 근데 방법이 중요하다는 거죠. 이 양향자 의원의 말 한마디로 이 당이 자꾸 신뢰가 무너지는 거예요. 그럼 우리 당에서 경제학적으로 보자면, <laughs> 네? 투자를 하겠어요? 다른 분들이? 뭐가 됐든 간에 당이 백육 명이든 백칠 명이든 하나의 목소리를 내줘야, 아, 저 당이 굳이 제가 경제학적으로 얘기하자면 어, 재무건전성이 좋구나, 이렇게 판단되는 겁니다. 또 그렇게 믿게끔 해야 돼요. 근데 자꾸 이렇게 흔들어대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만 사람들이 불안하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장동혁 대표가 자꾸 원팀을 강조를 하는 겁니다, 이게. 아니도 우리가 어떤 은행이 있어요. 저 은행이 재무건전성이 불안해요. 막 기사 이상하게 막 나요. 그럼 그 은행에 내 돈 맡기고 싶습니까, 여러분? 그런 거랑 똑같다는 거거든요, 이게. 조직의 안정, 이걸 우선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나도 메시지를 낼 수 있다, 이런 어떤 그런 자기 존재감 부여가 아니라. 그러니까 소신발언 할 수 있어요. 근데 타임이나 장소 가려서 해가야죠, 이런 것들을. 굳이 그 집회 현장에서 그 욕먹는 거 막 이런 거 좀 뭐 찍고 싶으셨나? 아, 그 말할 수 있다고 좀 봅니다. 그 사람을 이렇게 믿으면. 하지만 그런 집회 현장이나 어떤 당대표가 어떤 주최하는 어떤 그런 행사에서, 그런 집회에서 꼭 그런 식의 발언들은 좋지 않습니다. 어제 또 그, 그 레거시 미디어에서 얼마나 많이 나왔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이게 당에 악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그런 부분 하나하나, 하나하나까지가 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발언의 문제가 아니라 내용이 옳으냐 그러냐 이런 문제가 아니라 정치적으로 당의 이미지를 깎아내린다는 거예요. 지금 국힘에 가장 경계해야 될 게 당내 갈등 프레임입니다, 여러분. 아, 또 뒤에 또 우리 또 개가 나오네요. <laughs> 아, 그래서 최고위원이 당대표의 정치적 고향에서 대전이란 곳에서 꼭 대표와 다른 메시지를 던집니까? 아니 또 청주인가? 어디 뭐 충, 같으면 충북 도당위원장님이 또, 또 그분도 그러시대. 아, 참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게 당에 악영향을 끼친다고요. 그럴 때 그런 말을 하지 마세요. 그냥. 그럴 때는 나름의 어떤 그런 은유적 표현을 쓰시던가 아니면 본인 페이스북에 쓰시던가. 그렇게 그런 집회 현장에서 카메라 많은 곳에서 그렇게 때리면요, 언론에서 균열, 내용 갈등 이런 거 만들어라고 부탁하는 거 똑같습니다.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 그리고 저도요, 이런 분들 보면 욕할 수 있어요. 제가 욕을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닙니다. 저도 이제 장폴더티비 하면서 욕하고 싶은 분도 많은데 이게 또 다른 또 하나의 또 갈등을 만드는 것 같아서 제가 웬만하면 더 욕 안 합니다. 근데 정말 그 당에서 위치 잡고 계신 분들이 말조심 진짜 많이 하셔야 돼요. 이게 당내 갈등을 더 이상 부추기면 그 국민들이 저희 당을 어떻게 보겠습니까? 비판은 해야지만 분열을 피해야 한다고 몇 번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정말. 그리고 때와 장소를 맞춰서 해라. 예? 나 여기, 나 여기, 나 여기 살아있어 뭐 이런 거 하는 거야? 어? 아, 정말 답답합니다. 정리하자면요, 지도부가 먼저 원팀을 모습에 보여줘야 돼요. 이 원팀의 모습을. 어디 가서 헛소리 좀 하지 말고요, 좀. 위에서 싸우면요, 아래는 갈라지는 거예요. 위에서 단결하면 아래는 하나가 되는 거. 이게 그 보수당의 기본입니다. 기본. 예? 소신을 인정하겠다 이거예요. 그러나 타이밍과 맥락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제가. 제가 진짜 이거 감정 억누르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게 진짜. 아휴. 그러니까 그 소신이 당 전체에 피해를 주면 안 돼요. 그러니까 때와 장소를 좀 가려서 말해 주십시오. 그, 지금 이런 좀 위기 상황에서 정면 충돌하는 발언을 조심해야 됩니다. 더군다나 그런 발언을 어떤 민감한 지역에서 할 이유는 전혀 없죠. 이게 그분의 존재감 과시, 과시로 읽히는 순간 정치적 타격은 커지고 당의 이미지는 하락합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갈등이 아니라 단결의 메시지를 좀 보여줘야 된다는 어떤 그런 시기라는 얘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양향자 의원뿐만 아니라 어떤 소신 발언을 하시더라도 발언 자체가 아니라 발언의 어떤 순서와 자리에 대한 감각이라는 거예요. 혼자 하세요. 혼자 국회의원이면 국회, 국회에서 얼마든지 말씀하실 수 있잖아요. 이게 당원들 다 모여있는 그런 데서 하지 마시고. 예? 정리하자면 이겁니다. 그러니까 정치는 타이밍의 예술이고요. 맞는 말도 타이밍이 틀리면 틀린 말이 됩니다. 제가 정말 순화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양향자 의원이 그 이런 실수를 좀 반복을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 장폴더티비의 김 피디는요, 웬만하면 당내 갈등을 좀 부추기고 싶지 않아요. 제가 그래서 욕 안 하고 최대한 순화되는 그런 그 얘기로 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여하튼 간에. 오늘 살짝 좀 열이 받았는데, 아, 정말로 좀 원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국민의힘이. 예. 그래서 오늘 방송을 할까 말까 하다가 이렇게 녹화 버튼을 눌렀네요. 여하튼 여러분 자주 찾아뵙겠고요. 저도 좀 소신 발언을 할 때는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laughs> 답답해 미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피디였습니다.